네, 안녕하세요. 박코치입니다. 어, 오늘 엘리시안강촌 왔습니다. 어, 오늘 엘리시안 강촌에서 어, 레슨 프로그램을 운영을 한다 그래서 어, 오늘 왔습니다. 어, 한 네 시 정도부터 한 네 시 반 사이에 이 부 막팀 끝나고 나인홀만 또 회원분들하고 레슨을 할 수 있게끔 강촌에서 배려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주말인데 우리 회원님들 두 분 모시고 나왔습니다. 아, 이렇게 좋은 시간대에 이렇게 나인홀 레슨 프로그램을 마련해 주신 우리 엘리시안강촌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리고 오늘, 오늘 회원분들과 함께 필드 레슨을 한번 재밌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항상 티를 꽂고 공 올려놓고 뒤에 와서 빈스윙을 두 번 하세요. 두 번 했죠? 그러니까 이렇게 목표를 봐. 내가 어디로 칠 건지 조준을 하고 그리고 들어가요. 여기서 이제 어드레스 다시 하고, 자, 준비됐으면 치고 나오면 돼. 알겠죠? 자, 이제 해볼게요.
어떻게 알아? 아, 알겠다.
자, 이제 다음 분. 오, 괜찮아요.
언니 나이스.
티. 오케이, 됐어요.
그냥 한 번에?
네, 이제 한 번에 쳐야지. 샷, 오케이.
오, 잘했어, 잘했어.
됐어. 오른쪽으로 갔어요. 아, 왼쪽으로 갔어. Good shot. 잘 갔어요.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앞으로 좀만 더 갈게요. 오케이. 연결해서. 하나, 둘. 그렇지. Good shot. 괜찮아요. 가볍게 툭 떨고 봐요. 네, 그대로 바닥에 툭 긁어요. 긁어. 레디티에서 또 쳐보긴 처음인데, 나.
아, 공이 안 보여.
나. Good shot! Nice! 잘 쳤습니다. 템포만 생각하고.
너무 멀, 가까운가?
아니야, 됐어요, 됐어요. 오른발 더 나와야 돼, 조금 더. 네. 오케이, 괜찮아요.
잘했어. 어.
어, 들어왔어.
아니구만, 골프도.
자, 바로 들고, 버티고. Good shot!
우와.
됐어요. Nice. 자, 오른발 딱 잡아놓고 쳐보세요. 하나, 둘, 봐봐. 그렇게. 자, 이제 오른발 딱 잡고 연결해서 하나, 둘, 그렇지. Nice. Good shot. 근데 반대로 풀이 이러면 이게 걸리면 역결이잖아, 이게. 그럼 이게 안 나가죠.
아, 오케이, 오케이.
얘는 이렇게 잔디가 누워있는 게 이렇게 해보면 잘 빠져나가면 이게 순결이라고.
응, 응. 아, 그러면, 응.
그럼 순결일 때는 그냥 이렇게 밀어두세요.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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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반대로 이런 역결이잖아. 역결일 땐 걸려.
짜, 때려.
걸리잖아, 이렇게. 그리고 여기로 치면은 이게 박힌다고, 이렇게.
어, 그러면.
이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나가란 말이야. 그 여기는 그냥 순결이잖아.
예, 예.
순결이면 너무 이렇게 놓지 말고, 그러면 이렇게 박힌단 말이에요.
응, 응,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밑에 솔이 밑으로 그냥 빠져나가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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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그냥 이러면서 빠져나가죠. 그렇죠? 이런 느낌으로. 짧게 잡고. 그렇지. Nice. 근데 조금 셌어요. 네, 똑같이 해보세요. 그렇지. Nice. 좀 더 피세요. 자, 이제 조금 버티고 쳐볼게요. 네, 앞에. 오케이. Good shot.
오, 잘했어, 잘했어.
Nice.
저 공이 안 보여?
오케이. Good shot. 오케이. 나 빼. 자, 이제 헤드만 툭 떨고 보세요. 들었다가. 그렇지. Nice. 오케이. Good shot. Nice. 오, 오잘공. Good shot.
Good shot. 자, 이제 바로 들고. Nice.
와!
Nice. 자, 넘어갔잖아, 다.
어, 넘어갔다.
자, 최대한 버티고 뻗어요. Nice.
오, 어, 공 안 보여. 오.
어, nice. 됐어요. Nice. 올라가. Nice. 자, 쳐보세요. 자, 톡 끊어서 쳐볼게요. 톡. Nice. 그래도 세죠? 더 봐야 되잖아. 오케이. Good shot. Nice. Top에서 바로 때려요. Good shot. 잘 갔습니다, 아주. 중심 잡고. Good shot. Nice.
잘했어, 언니.
하나, 둘. 괜찮아요? Nice. 오케이. Nice. 자, 탁 끊어서. 네, 자, 됐어요. 하나, 둘. 자, 마지막 홀입니다. 자, 자신있게. 하나, 둘. Nice. Good shot.
Good shot!
잘 갔습니다. 네, 됐어요.
언니를 이게 먹을 거리네.
하나, 둘. Good shot. Nice. 자, 들었다 놔요, 그냥. Nice. Good shot. 다 돌아요. 채랑 같이, 몸이랑 같이. 하나, 둘. 자, 줘보세요. 퍼터. 줘보세요. 자, 제가 끄, 끊으라고 해도 이쪽으로 나와보세요. 자, 뺐잖아. 이렇게 끊으라는 게 아니라 이 정도 나가면서 끊어주라고. 하나, 둘. 나가면서 딱 끊어주란 말이야. 그 어느 정도 거리가 맞는다고. 그렇죠? 그대로 쭉 빼주고 나가면서 딱. 오케이. 자, 이번에는 방향이 좀 틀렸지. 거리는 맞았잖아요. Nice. Nice. 잘 쳤어요.